엔시티의 재민입니다. 굴 진짜 좋아하거든요. 굴의 그 바다 향기? 어! 이건 예상 밖인데. 딸기 우유. 생딸기는 먹을 수 있는데 그 약간 인공향 나는 딸기를 싫어해요. 모카빵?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가장 좋아하는 빵 중에 하나예요. 김피탕이 뭐예요? <laughs> 김치랑 피자랑 탕수육이요? 저건 아직 안 먹어봐서 물음표. 알로에 음료. 이것도 또 제가 또 가장 또 좋아하는 음료입니다. 콩국수. 자, 청국장. 이야, 이거는 진짜 제가 가장 사랑하는 메뉴 중에 하나예요. 어! 죄송합니다. 팥 칼국수. 팥죽에다 약간 칼국수 넣은 느낌인가요? 음, 맛있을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알탕. 오! 돈가스보다 저 생선가스를 더 좋아해요. 자몽에이드 좋아하시죠? 저도 좋아합니다. 음. 어? 그럼 제가 싫어하는 게 뭐죠? 아, 딸기 우유. 청국장! 제가 그래도 꽤 잘 먹는 편인 것 같죠?